오늘 메뉴는 블랙데이 4월 14일 블랙데이. 아이, 아우, 아나 우울해질라고 하네. 예, 삼선 간짜장이고요. 예, 소스를 좀 붓게요. 삼선 간짜장. 그리고 이거는 일반 짜장면입니다. 짜장면. 그리고 두 개만 먹으면 좀 그렇잖아. 불닭볶음면 봉지고요. 봉지고요. 아, 씁쓸하구만. 저는 근데 솔직히 짜장면 중국집 가면은 고춧가루 좀 뿌려서 먹거든요. 칼칼하게. 좀 느끼하잖아요. 좀 아닙니다. 이거 뭐 난 거예요. 피부 트러블. 여러분들, 이 솔로가 그거 짜장면 먹는 거 아니잖아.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는 못 받으신 분들이 이거 먹는 거 아닙니까? 아닌가? 그러니까 솔로도 먹으면, 솔로가 먹는 거야? 좀 더 할까? 비벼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간짜장 먼저. 아, 이거 떡 졌는데? 솔로가 그거야? 네, 떡진 부분. 죄송하지만 나무젓가락으로만 비비기만 하고 먹는 거는 쇠로 먹을게요. 솔로가 먹는 날이야? 아, 나 매년 먹은 것 같은데. 나 그러면은 32년 동안 먹은 것 같은데, 짜장면. <clears throat> 오바지? 오바죠. 32년 오바지. 근데 이거 누가 만든 거야? 한국 사람들은 참 의미부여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. 의미부여. 누가 만든 겁니까, 이거? 아, 우리 뽀로로 동생 안녕? 누가 만든 거야, 이거? <laughs> 블랙데이, 진짜. 어? 면 그렇게 안 뿌는 것 같죠? 아, 우리 <clears throat> 강뽀로로 동생께서 오자마자 100배, 100배, 100개, 우리 강뽀로 호로록 100개를 호로록. 아이고, 뽀로로 동생 고마워. 잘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번엔 뭐 먼저 먹어볼까, 여러분들? 이게 짜장면 비주얼 보고 갈게요. 짜장면 그냥 일반 짜장입니다. 그리고 이게 삼선 간짜장. 이 캠으로 보니까는 뭐 차이점은 그렇게 없네 또. 그렇게 없어. 짜장면 먼저 그럴까요? 맛을 볼까? 어? 떡진 것 같은데?
역시 이 집이 잘해. 이 집이 이 시간대 시키기에는 저희 지역에 이제 24시간 세 군데 있거든. 세 군데. 여기가 진짜 맛있어. 새벽에 시킬 때는 오징어 들어가 있고 새우 들어가 있고 삼선간짜장 씹는 거예요. 근데 맛 차이점? 그냥 이거는 그냥 보통 짜장이고 삼선간짜장은 해물 들어갔어. 해물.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네요. 그냥 일반 짜장이 뭔가 좀 밍밍한데. 그리고 불닭볶음면. 불닭볶음면 이것도 떡진 것 같아. 씹는 거예요. 내시경 받아보세요. 오지랖 보소. 지금 550일 넘게 했는데 아직까지 이상 없어요. 아직까지는. 역시 맛있어. <clears throat> 저리 먹어 저렇게 안 먹는 사람보다 건강함. 저요? 나 좀 매운데 오늘? 어야, 오늘 매콤한데 불닭볶음면? 컨디션이 안 좋은가? 아, 뭐 인생 뭐 있어, 먹다 가는 거지. 근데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캠으로 볼 때는 안 씹는 것 같아요. 다 씹는 거예요. 근데 씹으면서 넘기는 거죠. 씹으면서 진짜로 오해하시는 겁니다. 봐봐, 지금도 씹고 있잖아요. 나도 사람인데. 씹는 거거든.
형 근데 이상하게 면 빨리 먹으면은 체한다고 하잖아. 나는 면 먹다 체한 적은 한 번도 없고 만두 먹다 체한 적은 있어요. 만두 먹다가. 양 적어 보인다고요? 보통 시켰어요, 보통. 건강 챙겨야죠. 나이가 있는데 이제. 아! 맞다. 회 체한 적 있다. 회. 우럭회. 맞아, 맞아. 술 방송하려고 회 시켰다가 회 먹다 체했어요. 방송하면서 지금까지 두 번 체했죠. 근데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. 몰라, 그때 우럭회 먹다가요 토하고 방송 중에 나가서 방종했잖아. 막 식은땀 나고. 막 날계란 먹었어 그때. 우리 팬가의 두루아님께서 한 개로 팬가입을 두루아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 트름 많이 합니다. 트름 많이 하는데 마이크 끄고 해야지. 준이 누나 어서 오시고요. 우리 배지밀님께서 오십견 아이고 오십견 아이고 배지밀님 50견 고하십니다. 여러분들 나도 양반 못 된다. 지금 트름 나온다. 트름 좀 했어요. 양반은 못 돼. 응? 준이 누나 바로 나갔네. 바로 이게 신호가 와. 아, 이거 결명자예요. 아, 장문보님 반갑고요. 블랙데이, 야, 우울하잖아. 살 찐 것 같다고요? 밥 없어요, 비빌게.
솔로 만세. 그래, 솔로가 편해. 애인 있어봐 돈 써야 돼. 쓸 돈도 없지만. <laughs> 원래 이 시간에는 면먹방 아니야? 아우, 짜냐 이렇게. 다 먹었다. 아우, 짜. 하루 두 끼에서 세 끼 정도? 녹화 끝내야 될 것 같은데. 면도 없는데. 면이 없어. 녹화는 여기까지? 밥이 없어요. 밥이 없어. 녹화만 여기까지. 알라 뿅뿅뿅. 녹화만. 예, 고맙습니다.